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늘 2일이죠. 전격 사퇴를 했습니다. 뭐 사퇴한 이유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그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할 때까지 직무가 중지가 됩니다. 그 기간이 아마 수개월이 걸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방송통신위원회의 업무 기능이 마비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마비 기능을 막으려는 그러한 고육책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방송통신위원회가 지난 이동관 전 위원장이 3개월 하지 않았습니까? 또 국회에서 이동관 위원장을 탄핵한다고 하니까 역시 3개월 만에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그러한 흑역사, 즉 부끄러운 과거가 이번에 김홍일 위원장 취임 6개월 만에 또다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사실상 방송통신위원회는요, 식물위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홍일 위원장이 지금 취임한 지 6개월이 됐는데 제대로 지금 일 한번 해보지 못하고 또 역시 희생당하는 꼴이 돼버린 것입니다. 아마도 이제 그렇게 되면 후임 방송통신위원장은 아마 장제원이죠. 전 의원이 지금 구원투수로 나설 것이다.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는데 뭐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죠. 자, 지금 말이죠. 이런 사태로 국가기관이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야당이 국회 의석수를 무기로 삼다 보니까 탄핵 폭주로 지금 대한민국의 행정 업무가 불능 상태로 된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통이 터집니다. 이게 제대로 된 국가입니까? 이게? 지금 민생 법안이라든가 민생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네? 정치권이 지금 사류오류예요. 네? 지금 5월 30일 날 이제 개원을 했는데 개원하자마자 지금 여야 간의 정쟁으로 지금 싸움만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런 일들이 말이죠. 저는 이미 예견했습니다. 4월 10일 총선에서 부정선거로 나타난 결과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2월의 초에 말이죠, 비공식적으로 대통령실에서 여러 난제들을 제시해서 슬기롭게 극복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에는 비서관이 무려 300명입니다. 대통령이 잘 국가 살림을 할 수 있도록 비서관들이 보조하고 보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부정선거로 인해서 국가 기본 질서가 무너지고 국가 시스템이 지금 붕괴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의 이렇게 탄핵 소추 시도는요, 친야당 성향이라고 판단하는 현 MBC 경영진 지키기 의도라는 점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방송통신위원회가 2인 의결체제를 문제 삼고 있으나 국회 추천위원회를 빨리 선임해서 5인 체제로 갖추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방송통신위원회가 말이죠, 선임권을 가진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원 이사진 임기가 지금 8월 10일이면 만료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의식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무리한 방식으로 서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지난달 28일 현행법에 따라서요, 공영방송 이사진 선임 계획안을 의결한 것을 두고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방송장악 쿠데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정치적 의도를 헤아려서 할 일을 하지 말라는 강요인가? 다수당의 뜻대로 행정부와 사법부를 움직이겠다는 행태. 그 자체가 바로 삼권분립의 훼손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삼권분립이 되어 있지요. 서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견제하고 균형해야 국가 발전이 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입법부는 법을 제정하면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법률안을 발의해서 법을 제정하면 제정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면 되는 겁니다. 그 행정부가 집행한 법을 제대로 집행하지 못했다면 사법부가 판단하는 겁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진정한 삼권 분립입니다. 자, 그런데 정부는 1인 체제가 돼버린 방송통신위원회 비정상 상태를 오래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동관 전 위원장 사태 때도 방송위원회 업무가 중단됐지요. 이렇게 업무 중단으로 KBS, SBS 등 수십 개의 방송사들이 면허 없이 한 달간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은요, 정부의 방송 정책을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국회의원 3명, 국회의목이죠. 국회의목 의원 3명입니다. 여당이 2명이고 여당이 1명이죠. 여당이 1명이고 야당이 2명의 추천을 바로 서두르는 것이 현실적인 과제라고 보는 것입니다. 차제에 정권이 교체될 때마다 벌어지는 방송 장악 논란을 이제는 끝내야 됩니다. 종식시켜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공영방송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공영방송이 방송사 내부에서 정치 세력화나 편파 방송의 방패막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다면 MBC는 민영화가 되어야 근본적인 대책을 수립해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난번 21대에서요, 야당에서 방송 3법을 발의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야당에서는요, 또 방송법을 발의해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거부권을 계속 행사하게 되면 그런 이유를 빌미로 해서 대통령 탄핵 소추까지 한다고 합니다. 지금 청원인이 말이죠. 국회에 청원해가지고 청원인들이 5만 명이 넘어가면은 법사위원회에서 검토를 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탄핵하자 하는 것이 지금 청원인으로 인해서 서명이 말이죠. 지금 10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는 겁니까? 예. 국민들도요, 각성해야 됩니다. 아, 좌파다, 우파다, 여당이다, 뭐, 에? 보수다, 진보다, 우파다, 좌파다 떠나서 지난 4월 10일 국회의원 부정선거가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참정권이 박탈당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은 지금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가고 있는 길목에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봉기해서 일어나야 합니다. 봉기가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